안녕.
<laughs> 오.
어.
사랑, 우리 오늘 어디 가요?
배사진 찍으러 가.
아.
오. 아, 진짜 알고 있네.
<laughs> 네, 어제.
배사진 찍고 다시 집에 돌아올 거야?
아!
응. 이런 약간
만삭 사진을 이쯤에 많이 찍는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이제 이십구 주가 돼요, 내일.
와, 진짜 삼십육 주 다 돼가는
얼마 남았어? 오늘 어디 갑니까? 망원동이었나?
망원동 스튜디오.
네, 굉장히 먼 길을 가야 합니다.
아빠 이거 하나 들고 있어.
<laughs> 아, 근데 너무 웃긴 게 나 지금 애기 신발 하나 안 가져왔어.
어.
<laughs> 지금 애기 신발도 안 가져오고, 아니 심지어 애기 옷도 안 가져왔네.
<laughs> 그거 그 감귤 신발 그거? 그거 말한 거야?
아, 막 애기 옷 들고 찍는데. <laughs> 둘째는
<laughs> 어떻게?
둘째는 <laughs> 선물아, 엄마 마음 알지?
야, 뭐 좀 에이아이.
아니 그리고 더 웃긴 건 작가님이 레퍼런스 보내달라고 했는데 죄송해요, <laughs> 찾아본 게 없어요.
응.
그냥, 그냥 옷밖에 완정했어요. 보고 있네. 아, 너무 웃긴다. 사랑이 때는 막 온갖 소품과 설렘과 <laughs> 준비에 만만의 준비를 해서 제주도까지 가가지고 막 진짜 옷을 세 벌씩 가져가서 <laughs> 지금 나 한 개밖에 없어 오늘. 야, 나의 최선은 아침에 배에 로션을 정말 잘 발랐다는 거야.
아, 그래?
<laughs> 반짝이게.
잘 발랐어?
어.
어.
그래도 잘 담길 거예요. 믿어요.
노래.
응?
그러니까 이런 느낌은 난 처음 가보는 거거든. 이런 스튜디오.
어, 이번에? 어.
되게 힙한 느낌이어서 그동안은 되게 되게 밝고 화사하고 예쁘게 담아주시는 작가님을 되게 많이 찾아다녔는데, 근데 여전히 나는 그런 작가님을 좋아하지만 한번 해보고 싶었어.
아, 뭐, 얘기하고 있어. 어.
하나 더 크게 듣는
완전 다른 느낌이야.
어.
아무튼 두근두근 기대된다.
기대되긴 한다.
도착.
작가님 집 갈 거예요?
<laughs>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사랑아, 안녕하세요.
들어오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laughs> 와. <laughs> 아, 지금 그래도 컨디션이 나쁘지 않아요.
여섯? 그러니까 뭐 딱히 졸린 눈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사랑이 졸려요?
어.
안 졸래.
아, 오케이, good.
<laughs>
아시다시피 애기들은 컨디션이 이제 금방 떨어지기 때문에 먼저 사랑이랑 좀 얼른 찍으시고 좀 다운되면 그때 이제 어느 정도 따로 찍어도 됩니다.
네, 맞아요. <laughs> 아, 좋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오.
무슨 그, 어, 목걸이도 엄청 많다.
목걸이도 목걸이도 비,
<laughs>
사랑이도 목걸이 있잖아.
목걸이도 비슷한 거 했는데,
사랑이도 보여드려.
사랑이, 사랑이 목걸이 있잖아. 사랑이 목걸이 어디 있어?
오, 어, 이런 거 있는데, 요, 어, 예,
엄마랑 똑같은 거.
<laughs>
오, 멋있는데, 오, 완전 귀여운데,
아, 됐다.
아기, 아기야!
어, 예, 엄매,
네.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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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
아양. 예, 요런 느낌인데요. 한번 확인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자, 네.
나 지금 보여?
와, 예쁘다.
사랑이 보여?
뒤돌아서 한번 뒤돌아. 사진으로 찍어놓으니까 엄청 닮았네.
아!
<laughs> 아랑
어,
아빠, 아빠랑 판박이에요.
아빠랑.
어 진짜 닮았다. 이게 사진 찍기 전에는 몰랐는데
사랑 너 이거 한번 아!
아, 그래요?
딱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엄청 닮았네요.
<laughs> 그래.
너무 귀엽다.
사랑아, 사랑이 너 아빠 판.
네, 한 후에. 아, 숨어버렸어요.
사랑이 일로 와.
사랑아, 또 찍어보자.
숨으면 사진 안 나올. 숨으면 엄마 아빠만 찍을 텐데. 아이 참.
사랑 엄마 아빠만 찍는다.
엄마 아빠랑 공간만.
어, 맞네.
와, 와.
어, 맞네. 아, 엄마 아빠. 엄마 아빠만 찍는 건 참을 수 없지. 자, 가자. 하나, 둘, 셋. 이런 느낌으로.
어, 사랑이 왜 보여?
와! 사랑이 잘한다. 사랑이 컨디션 최고인데.
어려운 거 한번 해볼까요?
한번 해볼까요?
아, 아 컨디션 좋아서.
오케이, 좋을 때 그럼 한번 해볼까요?
대, 대, 대결, 대결. 자, 사랑아, 이거 봐봐.
오케이, 오케이.
아빠 알려줄게.
자, 조금 더 앞 붙어드릴게요. 오케이, 그 상태로. 자, 갈게요.
아빠 위에 봐, 위에 봐, 위에 봐.
자, 지금 자, 엄마랑 뽀뽀합시다. 하나, 둘, 엄마랑 입 뽀뽀.
사랑 엄마 입 어딨어? 어, 그렇지?
시작, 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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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계속 해야 돼요. 계속 해야 돼. 계속 해야 돼. 계속 해야 돼. 내려갈래. 아, 내려가야 돼, 이제.
어, 이거 어렵네.
근데 오히려 이렇게 예뻤다는 거지.
어, 이거 이쁘다.
오히려 이런 식으로 사랑이 너무 귀엽게 나왔고 웃는 거 너무 예쁘고.
아, 진짜 이거 너무 이미 건졌네.
어, 맞아요.
나, 나, 나왔어.
나.
어, 요 상태에서 같이 그냥 러블리하게 가족사진 느낌으로 살짝 갑니다.
네.
둘, 셋, 사랑 있죠? 있죠? 미쳤죠? 어, 예. 너무 귀여워. 너무 이뻐.
마지막.
예. 아, 이렇게 사진 잘 찍는 아기가 있나요? 아기가 아니라 언니죠? 자, 좋아요.
제가 한번 안고 찍어볼까요?
네, 스마일.
시작! 하나, 둘.
너무 좋은데?
어, 너무 좋다. 우리, 어, 우리 아이들한테 거짓말하면 안 되거든요.
아, 아, 저거 봐.
자, 바로 세 장만 찍고 내려가 버리고.
와.
에이, 뭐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죠.
아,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예쁘죠. 이거예요.
마지막 대화할 수 있으니까.
우와.
이 웃는 걸 엄청 자연스럽게 잘 해주시네.
네. <laughs> 아, 진짜.
아니, 저거 빨리 해야겠다는 마인드 있더라고요.
어, 잘했어, 잘했어.
이게 컨디션 떨어지면은 저거
<laughs>
아, 그렇죠.
절대 안 돼요.
그렇죠. 아버님 판단이 완벽했습니다.
아유, 네.
예, 완벽. 제가 더, 예,
끝!
바로 바로 자, 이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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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예.
작가님 바지 작가님 작가님 바지 작가님 바지 작가님 작가님 점프 점프.
오케이, 그러면은 혹시 혼자 찍고 싶은 생각 있나?
사람 혼자 찍어볼래?
어, 혼자 찍고 싶은 생각도 있나?
혼자 찍을래?
두 발짝만 뒤로 가볼까요? 두 발짝, 두 발짝.
두 발짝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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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와!
한 발짝 뒤로 돌아버렸네. 자.
자, 여기 여기 됐네.
<laughs> 아, 지금 너무 귀엽잖아.
여기 여기. 자, 자 일어나봐.
그렇지, 너무 귀엽잖아.
아.
그렇지.
카메라 스마일.
스마일.
<laughs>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와, 아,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죠. 이빨이 오케이. 오케이. 자, 서로 본다.
더 먹어.
오케이. 아, 너무 잘하시고. 너무 잘하시고.
<laughs>
그렇죠.
일로 와.
그렇죠. 오케이. 고개 떨궜다가 들었다가. 좋아요. 오케이. 너무 좋다. 이쪽 한번 볼까요? 카메라도. 그렇죠.
자, 다시 안녕히 계세요 한 번만 더 할까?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일로 와.
네.
아빠랑 손잡고 올라가 볼까? 응. 어.
<laughs> 아. <laughs> 야, 이게 지금 망원동의 만두란? 아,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저희 지금 컨디션이 떨어져서 포장을 했습니다.
만두란.
칠 분 걸렸고요. 와, 어, 뜨거워. 야, 종이컵도 주셨어. 덜어 먹으라고 주셨나봐.
어, 맞아, 맞아. 줄이 엄청 서 있더라고.
어.
교자가 잘하는 데 많이 없어.
어.
근데 진짜 잘해. 육즙 쪽 나와.
오, 완전 극찬이네. 아, 먹네? 냄새 하나도 안 나, 아누라.
네.
음. 야, 교자 진짜 맛있다. 만두도 맛있고.
이거 내가 먹여줄게. 이걸 한 입에 먹어야 돼.
어. 어, 음, 우와. 오빠 진짜 맛있게 먹는다. <laughs> 야, 이거 사랑이가 먹는 거면 진짜 합격이야. 우와. 안녕하세요.
이거 뭐?
전에 그 사진 언니랑 같이 왔었는데 초코쿠키 너무 맛있어서 배달도 또 시켜 먹었었어요. 근데 그거 하루 만에 다 먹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여길 꼭 들리리다 하고.
<laughs> 먹을 거야?
<laughs> 네, 감사합니다. 와, 사랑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방을 찾아.
네. <laughs> 저 다음에 또 시켜 먹을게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 아, 진짜 요즘 이 쿠키 때문에 너무 힐링하고 있어요.
<laughs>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드디어 목표, 목표 달성.
어, 소리 소리 진짜?
아, 언니들
연희도 오면 쇼콜라티크.
콜라 그.
여기는 꼭 가보세요. 아, 강추. 앙 깨물어 먹는 거야.
아빠 줄 수 있어?
아빠.
<laughs> 아이고, 고수도 고수도.
없다고? 아빠, 아빠 한 입 주면 안 돼?
음, 아이,
안 돼?
내 건데.
맛있어. <laughs> 제가 그 초코 쿠키를 좋아해가지고 항상 초콜릿 전문점 가면 사는 품목들이 있는데 초콜릿 전문점을 발견했다 하면 아이스 초코를 꼭 사고요. 디저트류를 사는데 버터 맛이 너무 강하면 절대 끝까지 못 먹어요. 그리고 너무 달거나 과하면 그 집은 이제 또 못 가거든요. 근데 여기는 버터가 정말 너무 적절히 들어갔는지 느끼하지 않고 식감도 좋고 단짠의 조화라고 해야 되나? 그 비율이 완전 제 기준 황금 비율이에요. 어, 그 당 떨어질 때 한 조각씩 딱 먹으면 아 <laughs> 이게 배송이 돼요. 인터넷 배송이 돼서 제가 지금 시켜 먹었는데 하루 만에 다 먹었어요. 그리고 이게 아이스 초코거든요. 제가 아이스 초코를 진짜 맛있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딱 먹어보면 알아요. 좋은 초콜릿으로 만들었는지 어떤지. 근데 이거는 아주 깔끔해요. 무겁지도 않고 짠! 부담스럽지 않아서 한 병을 다 먹어도 아주 달지, 아주 진하지 않은 느낌의 그 농도였어가지고 좋았고요. 전 진한 것도 좋아하거든요. 막 되게 퍼센테이지 높은 것도 좋아하는데 딱 그 대중적인 입맛에 잘 맞는 것 같고, 이게 배송이 안 돼가지고 이거 사러 온 거야, 오빠.
엄마 또 먹을래요, 저거.
이거는 그 봉봉 초콜릿인데
오독오독 한 번만, 한 번만 그 초콜릿 다 깨물어 먹어.
봉봉 초콜릿인데 저는 산딸기가 저의 베스트 픽입니다. 그래서 모든 제품 중에 이걸 먼저 먹고 이
하나만 더.
어.
집은 찐이다 이랬어. 아무튼 연희동 오면 여기 초콜릿 가게 꼭 가보세요. 강추 강추! 아, 오늘 만삭 사진도 너무 결과물이 너무 만족스럽고 아까 한번 제가 삐끗했거든요. <laughs> 아파서 걱정을 하면서 오긴 했는데 조금 나아졌어요. 아무튼 아, 오늘 하루 끝! 아니, 안 끝났구나. <laughs> 이제 시작이네. <laughs> 세 시 반이잖아.
아,
아. <laughs>
사랑이 육퇴가 쉽지 않네.
아. 아니, 사랑이가 자기 전에 책을 읽어달라 그래서 이거 한 권만 읽고 자자 그랬더니 딜을 하는 거야.
음, 오.
아, 쉬했어. 쉬하고 자야 되는데 한 권 더 읽어달래. 그래, 두 권 읽어줄게. 아, 두 개를 더 읽어달래.
음,
그게 총 세 권이 된 거야.
음.
알았다. 그러고 세 권을 읽어줬어. 그러고 자려고 누웠는데 엄마 퍼피 이야기 해주시고 까미 이야기 해주고 토부 이야기 미부 이야기 다 해주세요 이래.
<laughs>
어, 아, 아, 알았어 <laughs> 이러고 다 했어.
다 했어?
진짜 오래 걸려 그 얘기가.
아, 쉽지 않지.
이게 무슨 소리냐면 토부랑 미부 우리 집에 어떻게 오게 됐는지 뭐 다 <laughs> 역사를 얘기해줘. 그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제 자자 이랬더니 엄마 내가 무슨 얘기 해줄게. 갑자기 자기가 이제 얘기를 해주겠대. 근데 그건 또 상상력을 또 펼치는 거라 멈추게 할 수가 없잖아.
음. 또 막으면 안 돼.
그래서 그 그래 이러면서 또 다 듣고 갑자기 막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는 손도 잡아주고 뽀뽀도 해주고 나왔어.
응.
엄마 문 닫고 가지 마요 해서 알겠어 하고 나왔어. 근데 갑자기 엄마 목말라요.
고생했네, 엄청.
<laughs> 굉장한 밤이었습니다. 아, 피곤하고 몸도 으슬으슬해서 밤에 은근 춥네.
여보, 아빠가 이거 온도 올려줄게.
어.
가장 낮은 온도는 이십 도고 가장 높은 온도는 사십오 도인데 어떤 온도를 원하시나요, 고객님?
어. 응. <laughs> 릴렉스 되게 내 체온보다 조금 높은 삼십팔 도로 부탁해요, 사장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우, 진짜 뻐근하다.
좋지?
어, 해줘서 너무 좋아.
어, 스킨 해놨어. 시원하지?
어, 시원한데?
진짜. 어.
오.
이게 맥이 있거든.
<laughs> 뭐야.
맥이 있어.
사랑이가 여보 닮아서 더위를 많이 타는데 하펠 쓰니까 감기 걸리기 좋은 지금처럼 애매한 날씨에 땀 흘리지 않게 온도 조절을 해줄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
나도 이거 쓰고 삶의 질 올라갔어.
여보는 어쩜 그렇게 열이 많을까?
난 뜨거운 남자니까 이십 도로 부탁해요.
<laughs>
이게 펠티어 제조 특허도 받고 삼십 년 이상 된 국내 기업 국내 제조라 제품 믿음이 가더라.
어.
그리고 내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케이씨뿐만 아니라 이엠에프 전자파 안전 인증까지 완료돼서 사랑이랑 여보랑 쓸 때 안심하고 쓸 수 있더라.
나는 이거 쓰면서 어머님 생각나는데 온도 변화에 민감하신 시기를 몇 년째 겪고 계시잖아.
왜?
딱이실 것 같았어.
다음에 선물해드릴 때 하펠 슬립케어 사드릴까?
어. 오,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
항상 좋은 거 쓰면 우리 부모님 생각해줘서 고마워.
쑥쑥. 하이파이브. <laughs> 잡시다. 어, 남편은 지금 주차, 공영주차장 하러 갔고요. 예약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왔습니다. 짜잔. 메뉴 세 개 시켰어요. <laughs> 멈춰, 멈춰, 멈춰. 우와, 오, 식전빵도 맛있어 보인다.
감사합니다. 아,
그렇지, 오.
오, 꾸덕.
음.
맛있어?
제가 살면서 먹은 그라탕 요리 중에 제일 맛있어요.
응. 근데 이거 진짜 맛있겠다.
진짜 먹어보자.
맛있어?
음. 거의 다 먹었어요.
응. 아,
일 년 뒤에 받을 수 있대요.
일 년 뒤?
오빠는 이 엽서를 골랐고 전 이걸 골랐어요.
안녕 여보.
<laughs>
<laughs>
너무 짧은 거 아니야?
아니야. 꽉꽉 채웠잖아.
오! <laughs> 난 엄청 길게 썼다고.
<laughs> 그래? 완전히 녹여야 돼.
아, 완전히 노래네. 오. 아, 됐다.
그렇지. 어.
우와.
Nice.
오.
Yes.
오케이, 됐다.
See you later. 자, 다음 장소로 가자.
<laughs> 안녕하세요. 와, 완전 갬성이다.
그러게, 계단에 앉는 감성을 이렇게 표현했네.
어. 어.
네, 감사합니다. 이게, 이게 하면 뭐야?
감사합니다.
먼저 먹어. 네?
어.
아,
어, 야.
근데 너무 많이 줬나 봐. 밑에를 섞어 먹었어야 되는데 위에 후추만 줬. 쏘리 쏘리. 자.
아니, 아니, 아니.
<laughs>
No thank you. 어, 근데 후추가, 후추 알맹이 열 개 그냥 씹어 먹는 게 진짜로.
음. 우와, 진짜 이쁘다. 오, 감성 좀 봐.
정말 좋은 사례다. 그러니까.
와, 와, 유럽 같아.
놀라운데?
여기 잠깐 다른 그 문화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아, 다른 나라 같아.
어.
어, 덥다.
어, 진짜 더워.
그러니까 오픈런이네, 진짜.
십 분 남았어요.
어, 사실,
어, 키즈노트. 오늘 키즈노트가 올라왔습니다. 우리 사랑이, 아, 이거 봐.
어, 모자 썼네?
상어 모자 썼, 아, 고래 모자 썼네.
아, 그렇네.
아이고, 이뻐라. 이거 봐. 아이, 귀여워.
<laughs> 아니면, 여보, 이거 먹고 컴컴해지면 저기 왜 루, 루프탑 올라가자.
<laughs> 어. 어. 그게 근데 안 컴컴해질 것 같아.
안 컴컴해지나?
어, 일곱 시는 돼야 컴컴해져, 요즘.
아, 너무 하루가 짧은데?
우리 육아하러 가야 돼요.
너무 빡세네. 영화 보러 갈래?
현실 복귀. <laughs> 어, 괜찮다.
어, 영화 볼까?
어, 재밌는 거 한다 그랬는데? 어, 귀멸의 칼날.
어, 저거 봐야겠다.
이거 보러 가자, 이거 보러 가자.
어, 무조, 무조건 봐야지.
헐, 대박.
아, 우리 빨리 먹으러 왔네?
아, 다 빨리 먹고 어떻게든 가보자.
그치? 빨리 먹고, 일찍 많이 바쁘다.
어.
주문은 큐알코드. 자, 여보.
빨리 가자, 빨리, 빨리.
<laughs> 후보.
어. 감사합니다. <laughs> 영화 예매하고 있어요.
항상 옳지. 클랍스, 클랍스.
귀멸의 칼날.
내
아, 너무 맛있겠다. 잠깐만, 하지 마. <laughs> 급해서, 급해서. 어때?
감태 연어가 진짜 잘 어울리네.
음. 이야, 진짜 두 시간 걸렸어요. 시간을 금처럼 써야 돼서 지금 동네에 있는 이제 마지막 코스로 영화관에 왔습니다.
아, 오케이.
무슨 영화 보러 왔습니까?
귀멸의 칼날! 오빠 최애.
예!
귀칼.
야, 얼마 만에 영화야.
네즈코상.
<laughs> 하이 하이.
네즈코짱. <laughs> 아유.
와, 오랜만에 팝콘 냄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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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일로 와봐. 많이 바뀌었다, 자기야.
그러게, 다 막 자동으로 바뀌었네.
스위시야. 그러게. 헤매고 있어.
영화관 너무 오랜만에 와서 다 헤매고 있어.
이게 뭐야, 이게 뭐. 싱글 커피가 싱글.
어, 여기야? 가자. 갑니다. 꿈꾼 것 같다고?
음.
재밌었어.
나 재밌어.
아니, 재밌었는데 맨날 너무 세게.
아이들? 엄청 세지. 아니.
아오, 오늘 하루 너무 감사하게 보냈습니다.
생일 축하해, 여보.
고마워.
<laughs> 아, 그러니까 완전 팍, 빡빡하게 보냈다, 엄청.
귀멸의 칼날 너무 재밌었어. 지금, 오, 지금 와, 아홉 시 오십팔 분. 엄마 고마워.
<laughs> 감사합니다.
오, 깜짝이야.
아이고, 진짜 일 분도 안 쉬었다.
아, 일 분도 안 쉬고 알차게 보였네.
한 여섯 군데, 다섯 군데 가는 것 같은데?
네, 에너지 충전해서 육아 화이팅 해야지.
시간은, 그래, 시간은 소중하니까.
아, 출발.
사랑이 보러 가자. 사랑이 보고 싶다. 집 옆이니까 빨리 가, 가지 우리.
진짜. 가보자, 가보자.